제주 바다에서 찾은 트로트 여왕의 진심. 송가인, 조은심의 이름으로 전한 나 자신을 위한 3의 이야기. 무대 위 화려한 조명과 수많은 팬들의 환호 속에서 트로트 여왕으로 군림하던 송가인. 그녀가 돌연 모든 일정을 멈추고 제주로 향했다는 소식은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8월 5일, 그녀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린 단 한 장의 사진은 그 이유를 조용하지만 강렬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바다를 배경으로 두 팔을 벌린 채 서 있는 무대 의상이 아닌 흰 티셔츠와 청바지 차림의 한 여인. 그 사진은 송가인이 아닌 조은심으로서의 그녀가 세상에 처음으로 자신을 드러낸 순간이었습니다. 스포트라이트 뒤에 숨겨진 공허함. 2025년 상반기 송가인의 행보는 그 어느 때보다 바빴습니다. 2월에는 정규 4집 가인 달을 발매했고 곧이어 전국 콘서트 투어를 시작하며 팬들과의 만남을 이어갔습니다. 화려한 드레스와 완벽한 창법으로 무대를 장악하는 그녀의 모습은 여전히 대중을 열광시켰지만 스포트라이트 이면에는 아무도 모르는 균열이 생기고 있었습니다. 반복되는 무대와 인터뷰, 쉴 틈 없는 스케줄 속에서 그녀는 점차 자신의 중심을 잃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느 날 문득 거울을 보며 나는 지금 누구지? 라고 중얼거렸다는 그녀의 고백은 무대 위 완벽한 모습 뒤에 숨겨진 깊은 공허함을 드러냅니다. 팬들과 제작진, 그리고 수많은 대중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달려왔지만 마음속에서 자라나는 피로와 외로움은 더 이상 무시할 수 없을 만큼 커져 있었습니다. 그 물음의 끝에서 그녀는 결국 모든 일정을 멈추고 자신을 찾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제주, 조은심의 진정한 무대가 되다. 송가인이 아무런 예고 없이 향한 곳은 바로 제주였습니다. 방송을 위한 것도 팬들에게 알리기 위한 것도 아닌 오직 조은심 한 사람을 위한 시간이었습니다. 제주의 바다는 그녀에게 가장 다정한 위로가 되어주었습니다. 그곳에서 그녀는 핸드폰을 내려놓고 화장을 지운 맨얼굴을 외면하지 않고 마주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문득 이제는 무대를 내려오고 나 자신으로 살아보고 싶어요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누군가는 이 말을 은퇴 암시로 받아들였지만 그 의미는 달랐습니다. 그것은 더 이상 타인의 기대에만 맞추지 않고 스스로를 위해 노래하고 숨쉬겠다는 삶의 선언이었습니다. 그녀가 인스타그램에 올린 사진은 바로 그 선언의 첫 장면이었던 것입니다. 무대 위 트로트 여왕의 옷을 벗고 한 명의 인간으로서 온전히 자신과 마주한 그녀의 모습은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했습니다. 삶으로 전하는 위로의 메시지. 팬들은 그녀의 사진을 보고 드디어 해방된 느낌이다. 이제는 언니 자신을 위해 살아달라는 댓글을 남기며 뜨거운 지지를 보냈습니다.
예전에는 그녀의 멋진 무대와 노래에 감동했다면 이제는 그녀의 삶 자체에서 위로와 용기를 얻고 있다고 말합니다. 송가인은 무대 위에서 보여지는 캐릭터가 아닌 자신의 진짜 모습으로 살아가겠다는 결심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얼마나 자주 자신을 위해 살고 있는가? 송가인의 여정은 삶이란 완벽해야 할 필요가 없으며 멈춰서 숨을 고르고 다시 방향을 잡는 것도 충분히 가치 있는 일이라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녀는 화려한 조명과 박수갈채가 없는 곳에서도 충분히 빛날 수 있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오히려 아무런 장식 없이 자연과 마주한 모습 속에서 그녀는 가장 아름다웠습니다. 이제 송가인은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녀의 노래는 계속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노래는 더 이상 누군가를 만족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이야기로 남을 것입니다. 팬들은 앞으로도 그녀의 무대를 기다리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녀가 어디에 있든 온전히 자신으로 존재하길 바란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팬의 바람일지도 모릅니다. 송가인, 조은심으로 돌아오다 제주에서 찾은 진짜 나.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여왕 송가인이 화려한 무대 조명과 수많은 환호성 대신 조용한 제주 해안가에서 자신을 찾았습니다. 지난 8월 5일 그녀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린 한 장의 사진은 평범한 휴가 사진이 아닌 무대 위 완벽한 송가인이 아닌 조은심으로서의 삶을 시작하겠다는 조용하지만 강렬한 선언이었습니다. 무대 뒤의 공허함, 제주에서 찾은 진짜 나. 2025년 2월 정규 4집 가인, 가인, 달 발매 후 숨가쁘게 달려온 송가인은 반복되는 스케줄 속에서 자신의 중심을 잃어갔다고 합니다. 나는 지금 누구지? 라는 질문의 끝에서 그녀는 모든 일정을 멈추고 제주로 향했습니다. 스태프도 없이 화려한 의상도 없이 오직 조은심으로서 자신만을 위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제주에서 그녀는 핸드폰을 내려놓고 화장을 지우며 거울 속에 자신을 마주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무대를 내려오고 나 자신으로 살아보고 싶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 말은 은퇴를 암시하는 것이 아니라 더 이상 타인의 기대에만 맞추지 않고 스스로를 위해 노래하고 숨쉬겠다는 진심 어린 다짐이었습니다. 노래가 아닌 삶으로 전하는 위로. 송가인의 제주는 단순한 휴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생 전체의 방향을 다시 잡는 일이었습니다. 그녀는 그곳에서 조용히 산책하고 따뜻한 차를 마시며 조은심으로 존재했습니다. 무대 위에서 강하고 완벽했던 송가인과 달리 무대 아래의 조은심은 솔직하고 인간적이었습니다. 팬들은 이제 그녀의 화려한 무대뿐만 아니라 자신의 삶을 찾아가는 그녀의 진솔한 모습에서 더 큰 위로와 힘을 얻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자신의 삶 그 자체로 완벽해야 할 필요가 없고 멈춰서 숨을 고르는 것도 충분히 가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며 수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위로를 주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여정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우리는 과연 얼마나 자주 자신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가? 어쩌면 우리 모두에게도 잠시 멈춰서 자신을 돌아볼 재주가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송가인, 조은심으로 돌아가 제주에서 자신을 찾다. 대한민국 대표 트로트 가수 송가인이 화려한 무대 뒤에서 겪었던 내면의 공허함을 고백하며 본명인 조은심으로 돌아가 제주에서 자신을 찾는 여정을 공개했습니다. 그녀가 인스타그램에 올린 한 장의 사진은 단순한 휴식의 기록을 넘어 자신을 잃어버렸던 지난날을 뒤로하고 스스로를 위해 살아가겠다는 강렬한 선언이었습니다. 무대 위 송가인, 무대 아래 조은심. 2025년 2월 정규 4집 가인, 가인, 달을 발매하며 숨가쁘게 달려온 송가인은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점차 자신의 중심을 잃어갔습니다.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늘 완벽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거울 속 자신에게 나는 누구지? 라는 질문을 던지게 되었습니다. 제주에서의 치유. 결국 모든 일정을 멈추고 제주로 떠난 그녀는 그곳에서 핸드폰을 내려놓고 화장기 없는 얼굴을 마주하며 조은심으로서의 삶을 되찾았습니다. 눈빛이 말하는 진심. 4월 제주 팬미팅에서 빗속에서도 자리를 지켜준 팬들에게 고마움을 전했지만 당시 그녀의 눈빛에는 무대 위 화려함 속에 숨겨진 위태로움이 담겨 있었습니다. 가장 솔직한 모습이 전하는 깊은 위로. 송가인이 제주 바다를 배경으로 두 팔을 벌리고 서 있는 뒷모습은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했습니다. 그 모습은 트로트 여왕이라는 타이틀을 잠시 내려놓고 자신을 위해 숨쉬고 살아가는 한 사람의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삶으로 전하는 메시지, 팬들은 그녀의 솔직하고 인간적인 모습에 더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예전에는 멋진 노래에 감동했다면 이제는 그녀의 삶 그 자체에서 위로와 힘을 얻고 있다고 말합니다. 새로운 시작, 송가인은 앞으로도 자신에게 솔직한 방식으로 세상과 소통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는 팬들에게 자신을 위해 살아가라는 용기의 메시지를 던지며 단순한 스타와 팬의 관계를 넘어 서로에게 힘이 되는 존재로 거듭났음을 보여줍니다. 송가인의 여정은 우리 모두에게 나는 누구의 인생을 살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그녀가 자신을 찾아 떠난 제주에서의 시간은 우리에게도 잠시 멈춰서 자신을 돌아볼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제주 바다에서 찾은 트로트 여왕의 진심. 송가인, 조은심의 이름으로 전한 나 자신을 위한 3의 이야기. 무대 위 화려한 조명과 수많은 팬들의 환호 속에서 트로트 여왕으로 군림하던 송가인. 그녀가 돌연 모든 일정을 멈추고 제주로 향했다는 소식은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8월 5일 그녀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린 단 한 장의 사진은 그 이유를 조용하지만 강렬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바다를 배경으로 두 팔을 벌린 채 서 있는 무대 의상이 아닌 흰 티셔츠와 청바지 차림의 한 여인. 그 사진은 송가인이 아닌 조은심으로서의 그녀가 세상에 처음으로 자신을 드러낸 순간이었습니다. 스포트라이트 뒤에 숨겨진 공허함. 2025년 상반기 송가인의 행보는 그 어느 때보다 바빴습니다. 2월에는 정규 4집 가인 달을 발매했고 곧이어 전국 콘서트 투어를 시작하며 팬들과의 만남을 이어갔습니다. 화려한 드레스와 완벽한 창법으로 무대를 장악하는 그녀의 모습은 여전히 대중을 열광시켰지만 스포트라이트 이면에는 아무도 모르는 균열이 생기고 있었습니다. 반복되는 무대와 인터뷰, 쉴 틈 없는 스케줄 속에서 그녀는 점차 자신의 중심을 잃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느 날 문득 거울을 보며 나는 지금 누구지? 라고 중얼거렸다는 그녀의 고백은 무대 위 완벽한 모습 뒤에 숨겨진 깊은 공허함을 드러냅니다. 팬들과 제작진, 그리고 수많은 대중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달려왔지만 마음속에서 자라나는 피로와 외로움은 더 이상 무시할 수 없을 만큼 커져 있었습니다. 그 물음의 끝에서 그녀는 결국 모든 일정을 멈추고 자신을 찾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제주, 조은심의 진정한 무대가 되다. 송가인이 아무런 예고 없이 향한 곳은 바로 제주였습니다. 방송을 위한 것도 팬들에게 알리기 위한 것도 아닌 오직 조은심 한 사람을 위한 시간이었습니다. 제주의 바다는 그녀에게 가장 다정한 위로가 되어주었습니다. 그곳에서 그녀는 핸드폰을 내려놓고 화장을 지운 맨얼굴을 외면하지 않고 마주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문득 이제는 무대를 내려오고 나 자신으로 살아보고 싶어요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누군가는 이 말을 은퇴 암시로 받아들였지만 그 의미는 달랐습니다. 그것은 더 이상 타인의 기대에만 맞추지 않고 스스로를 위해 노래하고 숨쉬겠다는 삶의 선언이었습니다. 그녀가 인스타그램에 올린 사진은 바로 그 선언의 첫 장면이었던 것입니다. 무대 위 트로트 여왕의 옷을 벗고 한 명의 인간으로서 온전히 자신과 마주한 그녀의 모습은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했습니다. 삶으로 전하는 위로의 메시지. 팬들은 그녀의 사진을 보고 드디어 해방된 느낌이다. 이제는 언니 자신을 위해 살아달라는 댓글을 남기며 뜨거운 지지를 보냈습니다. 예전에는 그녀의 멋진 무대와 노래에 감동했다면 이제는 그녀의 삶 자체에서 위로와 용기를 얻고 있다고 말합니다. 송가인은 무대 위에서 보여지는 캐릭터가 아닌 자신의 진짜 모습으로 살아가겠다는 결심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얼마나 자주 자신을 위해 살고 있는가? 송가인의 여정은 삶이란 완벽해야 할 필요가 없으며 멈춰서 숨을 고르고 다시 방향을 잡는 것도 충분히 가치 있는 일이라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녀는 화려한 조명과 박수갈채가 없는 곳에서도 충분히 빛날 수 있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오히려 아무런 장식 없이 자연과 마주한 모습 속에서 그녀는 가장 아름다웠습니다. 이제 송가인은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녀의 노래는 계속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노래는 더 이상 누군가를 만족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이야기로 남을 것입니다. 팬들은 앞으로도 그녀의 무대를 기다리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녀가 어디에 있든 온전히 자신으로 존재하길 바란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팬의 바람일지도 모릅니다. 송가인, 조은심으로 돌아오다 제주에서 찾은 진짜 나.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여왕 송가인이 화려한 무대 조명과 수많은 환호성 대신 조용한 제주 해안가에서 자신을 찾았습니다. 지난 8월 5일 그녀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린 한 장의 사진은 평범한 휴가 사진이 아닌 무대 위 완벽한 송가인이 아닌 조은심으로서의 삶을 시작하겠다는 조용하지만 강렬한 선언이었습니다. 무대 뒤의 공허함, 제주에서 찾은 진짜 나. 2025년 2월 정규 4집 가인, 가인, 달 발매 후 숨가쁘게 달려온 송가인은 반복되는 스케줄 속에서 자신의 중심을 잃어갔다고 합니다. 나는 지금 누구지? 라는 질문의 끝에서 그녀는 모든 일정을 멈추고 제주로 향했습니다. 스태프도 없이 화려한 의상도 없이 오직 조은심으로서 자신만을 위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제주에서 그녀는 핸드폰을 내려놓고 화장을 지우며 거울 속에 자신을 마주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무대를 내려오고 나 자신으로 살아보고 싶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 말은 은퇴를 암시하는 것이 아니라 더 이상 타인의 기대에만 맞추지 않고 스스로를 위해 노래하고 숨쉬겠다는 진심 어린 다짐이었습니다. 노래가 아닌 삶으로 전하는 위로. 송가인의 제주는 단순한 휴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생 전체의 방향을 다시 잡는 일이었습니다. 그녀는 그곳에서 조용히 산책하고 따뜻한 차를 마시며 조은심으로 존재했습니다. 무대 위에서 강하고 완벽했던 송가인과 달리 무대 아래의 조은심은 솔직하고 인간적이었습니다. 팬들은 이제 그녀의 화려한 무대뿐만 아니라 자신의 삶을 찾아가는 그녀의 진솔한 모습에서 더 큰 위로와 힘을 얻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자신의 삶 그 자체로 완벽해야 할 필요가 없고 멈춰서 숨을 고르는 것도 충분히 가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며 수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위로를 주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여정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우리는 과연 얼마나 자주 자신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가? 어쩌면 우리 모두에게도 잠시 멈춰서 자신을 돌아볼 재주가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송가인, 조은심으로 돌아가 제주에서 자신을 찾다. 대한민국 대표 트로트 가수 송가인이 화려한 무대 뒤에서 겪었던 내면의 공허함을 고백하며 본명인 조은심으로 돌아가 제주에서 자신을 찾는 여정을 공개했습니다. 그녀가 인스타그램에 올린 한 장의 사진은 단순한 휴식의 기록을 넘어 자신을 잃어버렸던 지난날을 뒤로하고 스스로를 위해 살아가겠다는 강렬한 선언이었습니다. 무대 위 송가인, 무대 아래 조은심. 2025년 2월 정규 4집 가인, 가인, 달을 발매하며 숨가쁘게 달려온 송가인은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점차 자신의 중심을 잃어갔습니다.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늘 완벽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거울 속 자신에게 나는 누구지? 라는 질문을 던지게 되었습니다. 제주에서의 치유. 결국 모든 일정을 멈추고 제주로 떠난 그녀는 그곳에서 핸드폰을 내려놓고 화장기 없는 얼굴을 마주하며 조은심으로서의 삶을 되찾았습니다. 눈빛이 말하는 진심. 4월 제주 팬미팅에서 빗속에서도 자리를 지켜준 팬들에게 고마움을 전했지만 당시 그녀의 눈빛에는 무대 위 화려함 속에 숨겨진 위태로움이 담겨 있었습니다. 가장 솔직한 모습이 전하는 깊은 위로. 송가인이 제주 바다를 배경으로 두 팔을 벌리고 서 있는 뒷모습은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했습니다. 그 모습은 트로트 여왕이라는 타이틀을 잠시 내려놓고 자신을 위해 숨쉬고 살아가는 한 사람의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삶으로 전하는 메시지, 팬들은 그녀의 솔직하고 인간적인 모습에 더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예전에는 멋진 노래에 감동했다면 이제는 그녀의 삶 그 자체에서 위로와 힘을 얻고 있다고 말합니다. 새로운 시작, 송가인은 앞으로도 자신에게 솔직한 방식으로 세상과 소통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는 팬들에게 자신을 위해 살아가라는 용기의 메시지를 던지며 단순한 스타와 팬의 관계를 넘어 서로에게 힘이 되는 존재로 거듭났음을 보여줍니다. 송가인의 여정은 우리 모두에게 나는 누구의 인생을 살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그녀가 자신을 찾아 떠난 제주에서의 시간은 우리에게도 잠시 멈춰서 자신을 돌아볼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